다니엘서 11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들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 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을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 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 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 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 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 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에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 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정신 차릴 수 없을 정도로 휘몰아치는 광풍처럼 세상의 질서가 돌아가던 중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 이 자리에 불러 모아 아버지의 말씀을 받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기류를 따라야 될 것인가, 어떤 바람에 올라타야 될 것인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말씀의 길을 곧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이 귀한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로 듣게 마옵시고 마음에 새기며 삶 가운데 변화가 나타나 내 삶이 아니요 우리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그야말로 오늘 본문도 좀 길었지만 19절까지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정신없이 휘몰아쳤죠. 북방왕과 남방왕과 뭐 사람을 모으고 물건을 모으고 몇 해를 기다리고 또 정략 결혼을 하고 뭐 이러면서 자기의 자신들의 세계를 이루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그 역사들을 우리가 짧은 시간에 이렇게 우리 생각에는 19절까지 긴 본문입니다마는 이 순간에 그 이야기들을 다 보았습니다. 강한 자가 일어나는데 그 강한 자가 서지 못합니다. 많은 자가 준비하는데 많은 것으로 나라를 이루지 못합니다. 결국은 뭐 어떠한 전략과 전쟁의 경험으로 치고 빼앗고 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19절의 결론은 뭐냐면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하는 거예요. 당시에는 세상을 지배할 것 같은 힘 있는 자요, 명성 있는 자요, 그 앞에 굴복하지 아니하는 나라가 없을 만큼 세력을 확장하고 그 안에 복잡한 이야기를 우리가 잠시 보았습니다마는, 그러나 결국은 다시는 보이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도 이렇게 정신없이 세계가 돌아갔지만 지금은 몇 배 더 빨라지고 몇 배 더 우리가 가야 될 것도 많아지고 봐야 될 것도 많아지고 갖고 싶은 것도 많아진 시대가 되었고, 그들보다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진 것들로 준비된 삶이라면은 결국은 그러한 것들은 다 사라지고 보이지 아니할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복잡한 것 같아서 내용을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메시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혹시 읽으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대체로는 바사 왕국과 헬라 왕국, 그 이후에 헬라 왕국이 분열되어져서 네 나라로, 그러니까 사방으로 나누어졌지만 그 가운데 남방왕 그리고 북방왕이 가장 큰 세력으로 주도권을 잡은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전쟁사의 이야기여서 그런지 몰라도 몇 가지 동사가 계속 반복되어서 사용되는 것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찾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사용된 동사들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누군가 일어났다. 일어났다는 것은 세상에 등장했다는 것이고 이름을 냈다는 것이고 전면에 나타났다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죠. 일어났다. 그리고 누구를 쳤다. 치기 위하여서 일어났고 어디를 쳤고 어디를 무너뜨렸다. 그리고 나아왔다. 어디로 나아온다. 누가 나아온다. 나아온다는 것은 우리 잘 아시겠지만은 당시에 전쟁이 워낙 빈번하던 그러한 시대에 누군가 낯선 사람 혹은 높은 사람, 강한 사람이 그 성이나 가정을 방문하게 되면 이렇게 문안했다고 하죠. 평안으로 오십니까? 이렇게 문안할 정도로 그런 낯선 세력, 강한 세력들에 대해 긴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에 이렇게 많은 시간 속에서 사람들이 나아오고 나아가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동사가 뭐냐면은 서다라는 거예요. 섰다, 어디에 섰다라는 말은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승리자로 그 깃발을 꽂았고 자기의 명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전장에 섰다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단어만 봐도 누가 여기에서 일어나고 저기에서 일어나고 여기를 치고 저기를 치고 일로 나오고 저리로 나아가고 또 거룩한 성에 서고 거룩한 산에 서고 그 땅에 서고 성 위에 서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 짧은 본문 안에서 이러한 얘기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결국은 이것을 보면서 역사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진행이 되고, 제가 기도하며 잠시 용어를 사용했지만은 태풍이 몰아치듯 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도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 저는 지금 우리 어르신들이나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포함해서요. 60이 넘었으니까 저도 포함해서 정말 정신없이 이 한 세대 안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전화만 하더라도 제가 어렸을 때 가지고 있던, 제가 가진 건 아니지만 있던 전화는 전화기 수화기를 올려놓고 옆구리를 막 돌려서 전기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들면 그 지역에 있는 전화구 교환원들이 모여있는 그 우체국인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기에서 어디를 연결해 드릴까요? 하면은 뭐 23번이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이렇게 잭을 23번에 연결해 주면은 이제 통화가 되고, 그때 그런 전화를 저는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다이얼을 썼죠. 그러다가 이제 다이얼 손가락 돌리는 게 불편했는지 버튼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고, 그 이후로는 차에 무전기 같은 이따시만한 시꺼먼 거지만 차에서도 전화할 수 있는 시대가 됐고요. 그것을 손에 들고 다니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그것으로 세계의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그러한 급변하는 시대를 도대체 어떻게 살아왔는지 적응했는지 정말 폐허 속에서, 아니 폐허가 아니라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일제시대를부터 경험을 해서 6.25 시대와 또 한강의 기적시대와 또 지금의 세계적인 명성을 나타내는 이런 시대를 살아갔잖아요. 한 사람이 이 모든 세대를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아마 영화로 치자면은 이것을 담을 수 없을 만큼 대작이 될 만큼 그러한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삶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가운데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 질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좀 보겠습니다. 1절 보면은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시제적으로는 과거형이에요. 2절에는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내게 보이리라, 미래형이에요. 그래서 1절과 2절은 붙어 있지만 사실은 과거와 미래로 분리가 되어져 있고, 그런 면에서 11장 1절을 10장 21절 밑으로 붙이는 그러한 번역과 해석이 이제 좀 뭐라고 할까요? 힘을 좀 얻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사왕 이후에 여기 바사왕이라고 하는 것은 메대와 바사를 통합한 고레스 왕을 말하는데요. 바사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페르시아를 이야기하죠. 페르시아 제국을 이룬 그 고레스 왕 이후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새 왕은 그 이후에 나타난 캄비세스와 소멜디스와, 이거 소멜디스는 성경에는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리오 왕까지 새 왕이 일어나는데, 이 다리오 왕 이후에 네 번째 왕이 그 전에 모든 왕들보다 더 많은 부요한 힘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수산성의 주인이었던 아하수에로 왕이죠. 그 다음에 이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의 남편이기도 하고요. 제가 한 번쯤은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솔로몬의 영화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영화였고 은이 길바닥에 돌처럼 널려 있다고 하지만, 아하수에로의 영광과 그 부요함에는 이 솔로몬의 그 부요함은 축에도 끼지는 못하는 그 정도라, 그 정도의 부귀와 영화를 가졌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거죠. 그런데 그 부귀와 영화를 가지고 그야말로 모든 힘을 다 모아서, 지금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돈이면 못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이 부요함으로 힘을 사서 헬라 나라를 치러 일어났는데, 그 헬라 나라에 일어났던 한 능력 있는 힘이 있는 왕이 일어나서 톨레미 전투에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패하고 그 이후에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이 페르시아 제국은 망하게 되죠. 그리고 헬라 나라가 일어나게 되는데 한 능력 있는 그 힘 있는 왕이 누구라고 했죠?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도 말한 것처럼 이 알렉산더 대왕이 세운 그 능력 있는 왕으로 일어나서 차지했지만은 뭐 나이 33살에 비록 객사했으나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다, 이제 심심해서 어떡할까, 뭐 그런 고민을 할 정도의 능력을 가졌던 왕이지만, 그러나 그 제국을 자기의 자손들에게 물려주지도 못하고 그 자손들이 이어받지도 못하고 오히려 그 나라가 사방으로 이렇게 찢어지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등장한 것이 무엇이냐면 5절 이후에 나오는 남방왕과 북방왕입니다. 남방왕은 애굽을 중심으로 해서 세력을 잡은 톨레미 장군이고, 북방왕은 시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세력을 얻은 셀류쿠스였습니다. 제가 아까 헬라와 페르시아 전쟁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패했다는 전투를 살라미스 전투를 제가 잘못 인용을 했습니다. 살라미스 전투에서 졌고요. 그리고 나서 그 왕 알렉산더 왕의 그 신복이었던 4명의 장군이 나라를 쪼개서 가지게 되죠. 그에게도 아들이 있고 왕을 이어받을 혈통들이 있었지만은 다 살해를 당하죠. 왕권을 이어받을 만한 그러한 아들이 살해를 당하고, 그리고 혈통으로 이어받을 만한 사람은 뭐 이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못한 자였고, 결국은 그도 살해를 당합니다. 5절부터 9절의 중요한 내용 가운데에서 남방왕과 북방왕의 전쟁이 정신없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그들이 정략결혼, 즉 딸을 보내서 이 정략결혼을 통해서 화친을 맺으려 하지만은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6절 말씀에 보면 공주의 힘이 쇠하여, 그런 것도 사실은 정략결혼도 먹힐 것 같은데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래가지 못하고 한쪽이 약해지니 아무리 어떻게 보면 사돈지간이 되겠죠. 아무리 사돈지간이라도 이 정복 욕에는 그러한 가족관계 이런 것도 없이 쳐서 무찌르고 죽이고 빼앗고 하는 전쟁이 다시 일어나는데, 7절과 8절 말씀에 보면은 그래서 남방 왕이 북방의 왕을 침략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계약 파기죠. 폐기되는 것이죠. 인간의 계약은 다 폐기돼요.
지금 설명한 것처럼 이 남방왕과 북방왕은 서로 가질 만큼 가진 나라와 권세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정도로 유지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자식들 결혼을 시켜가면서 이런 사돈지간을 맺었지만, 그러나 거기에도 이 욕심은 욕심을 막지 못해요. 결국은 저들이 그렇게 맺었던 계약도 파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방왕이 북방왕을 침략하게 되고요. 9절부터 10절에는 북방왕이 다시 세력을 모아서 남방왕을 침략을 하게 됩니다. 11절 이후에 전체 전반적 후반부의 내용은 뭐냐면 북방왕이 남방왕을 쳐서 이김으로 점점 세력을 얻어서 힘을 잡는 것 같으나, 그러나 결론은 뭐라고 했습니까? 다시는 보이지 않으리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좀 우리가 이러한 역사 가운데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역동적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역동적, 재빠르다는 것이죠. 무엇을 왜 어디에 재빠릅니까? 이 굉장히 전쟁 속에 재빠른데 전쟁은 결국은 차지하기 위함이에요. 내주려고 하는 전쟁은 없습니다. 차지하려고 전쟁 가운데에서 앞뒤 가리지 않고 정말 우리가 동사 중에서 지금 따라갈 수 없는 동사들을 다 동원하면서 그러한 전쟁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가운데에서도 우리 삶에도 이러한 전쟁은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오르기 위해서, 더 갖기 위하여서, 더 누리기 위하여서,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는 더 빨리 일어나고 더 많은 것을 치고 더 많은 곳을 나아가고 더 많은 자리에, 더 높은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과거 역사에 그 헬라 시대에 제국을 이루어갔던 그러한 전쟁쟁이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에도, 우리의 마음속에도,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치열한 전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왜요? 빼앗기지 않으려고요. 왜요? 더 얻으려고요. 우리가 저희가 계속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별로 이렇게 익숙하지는 않은 말씀이겠지만은 우리 신앙의 본질 자체가 무언가 얻으려고 씨름하는 그러한 신앙은 아니에요. 우리는 내어 드리려고 신앙하는 거예요. 하나님 결국은 우리 모든 다 초월해서 직분과 뭐를 교회를 다 초월해서 우리의 신앙은 결국은 무엇이냐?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그러한 몸부림들이에요. 선하게 사는 것, 정직하게 사는 것, 열심히 사는 것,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있고, 이 하나님의 기쁨은 그의 명령과 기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이제까지 전통적으로 가지고 왔던 100년 전, 120년 전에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이미 우리 조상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정한수 떠놓고 기도하던 그러한 정성들, 정성을 들이지만 그 정성의 목적은 무엇이냐면은 내 소원을 좀 이루어달라는 것이었어요. 애기를 좀 무슨 신령 해서 좀 점지해달라는 것이었고, 자녀를 달라는 것이었고, 과거에 붙게 해달라는 것이었고, 성공하게 해달라는 것이고, 다 차지하기 위하여서 신의 존재를 사용했던 그러한 습관이 아직도 있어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창조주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서, 갖기 위하여서, 누리기 위하여서, 그것을 위하여 그 이름을 사용하는 습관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방향성은 달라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어떻게 하면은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기쁨이 미소가 되기 위하여서 살아드릴 수 있을까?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그 독생하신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희생하셔서 나를 구원하신 그 보답이 될까? 우리가 보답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라도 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은 어떻게 살까요? 이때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세상이 역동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여전히 게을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위하여서 역동적이 될 것인가? 무엇을 위하여서 힘쓸 것인가? 무엇을 위해서 전념할 것인가? 오늘 이 아침에 말씀 가운데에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 이러한 유명한 이름들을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 사라졌다고요. 다 잊혀졌다고요. 우리보다 몇 배나 높이 올라갔는데, 우리보다 몇백 배나 많은 것을 가졌는데 다 다시는 보이지 않게 되었다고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은혜인지 무슨 사랑인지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사라질 존재가 아니라 잊혀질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지고 영원히 그 나라 그 영광 앞에서 찬송할 수 있는 성도로 부르셨으니 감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만하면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전쟁은 끝나지 않아요. 세상의 전쟁이 멈춰달라 기도하지 말고 그 전쟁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겟돈 마지막 전쟁터까지 여러분 보세요. 전쟁은 안 끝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전쟁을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일어나기 위해서, 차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위하여서 순간이라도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좁은 땅덩어리에 80억의 인구가 제한된 자원으로 살아가려니 바쁘지 않고는, 힘쓰지 않고는 차지할 것이 없어 오늘도 분주하게 이 세계는 돌아갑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그 정신없이 돌아가는 이 지구촌 가운데 저희를 잠시 이 시간에 멈추게 하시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게으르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앉아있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바쁘게 뛰며 일어나서 달려가며 경주하듯 달려가겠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믿음의 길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루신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힘쓸 수 있는 성도들의 축복이 마음껏 부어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래전에 어떤 어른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60세는 그 차가 60km로 달리는 듯 빠르게 가고, 70세가 되니 70km로 달리는 것 같고, 80세는 80km, 90세는 세상에 세월이 90km로 달리는 것보다 빠르다고 하는데 맞습니다. 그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지나갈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정신없이 읽었던 전쟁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세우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성도로서의 복된 하루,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도의 제목을 그렇게 방향을 잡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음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시거든 그것을 위하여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